다음 소식입니다. 특례보금자리론 신청 접수가 시작됐죠. 내 집 마련 실수요자와 영끌족들을 위한 조치로 주목을 받고 있는 동시에 무용론도 제기되고 있는데요. 어떤 대상자들에게 유리할지, 또 내 집 마련의 기회로 삼으려면 어떤 점들에 주목을 해봐야 할지 살펴보겠습니다.
네, 권혁중 경제평론가가 전화 연결돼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예, 평론가님, 특례보금자리론 정부가 야심차게 준비한 정책 금융상품인데 사실 시중은행 금리와 다를 바가 없다는 지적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접수 첫날 수천 명의 접속 대기줄이 형성됐는데요. 어떤 장점들을 갖고 있는 건가요?
이번에 특례보금자리론은 소득 제한이 없다는 것, 그래서 고소득자 분들도 받을 수 있다는 게 장점이고요. 자금 용도도 좀 넓습니다. 구입 용도로도 가능하고 상환 용도, 그러니까 기존 대출을 상환하는 것으로도 가능하고요. 또한 보존 용도, 그러니까 임차 보증금을 반환할 때가 좀 문제였는데 요거까지도 그 자금 용도로 활용할 수 있거든요. 총 3가지 용도로 쓸 수 있다는 것도 이제는 장점이고요. LTV가 70%까지 되고 DTI가 이제는 60%인데 여기에 DSR이 이제 미적용된다는 것도 특례 보금자리론의 이제 장점이죠. 그렇게 된다 그러면 일단은 DSR이 미적용된다 그러면 소득이 이제는 좀 낮으신 분들도 사실 좀 활용할 가치가 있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장기로 이제 빌릴 수 있습니다. 보통 우리가 시중은행 가면 한 30년짜리 많이 이용하시는데 요번에 특례보금자리는 40년, 50년까지 6가지 만기가 존재하거든요. 이런 것도 이제 활용할 부분이겠고, 제가 봤을 때 중도상환 수수료가 또 무료라는 거, 그러니까 이제 나중에 금리가 더 낮은 상품으로 갈아탔을 때에 중도상환 수수료가 들어가는데 요거 면제될 예정으로 있기 때문에 저는 이런 것들도 하나의 장점이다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네, 금리가 크게 낮지는 않아서 아쉽다는 목소리도 나옵니다만 여러 장점도 있습니다. 또 유의해야 할 점도 잘 살펴봐야 할 것 같은데요. 어떤 점들에 주의해야 할까요?
네, 대출 기간 동안 1주택자 유지 조건이 엄격하게 적용이 됩니다. 한마디로 특례 보금자리를 이용해서 추가 주택을 구입한다? 이런 분들 같은 계획을 하고 있는 분들은요, 이거 이용하실 때 좀 신중을 기할 필요가 있겠죠. 추가 주택 취득 여부는요, 정기적으로 1년마다 점검을 합니다. 그리고 이게 만약에 추가 주택을 하면 그 2년 내에 기존의 주택을 매도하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매년 점검하게 되고, 만약에 내가 매도를 하지 않았다라고 본다 그러면 기한이익 상실이 됩니다. 한마디로 내가 대출을 받았던 특례보금자리를 받았던 것을 다시 이거를 토해내야 되거든요. 그래서 기한이익 상실 처리되고 3년 동안 보금자리론 이용이 제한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내가 1주택자고 내가 특례보금자리를 통해서 새로운 주택을 구입한다라고 겼을 경우에는 기존 주택을 2년 안에 팔아야 된다는 거, 팔지 않으면 내가 특례보금자리론을 다시 한번 내놔야 된다는 거 꼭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 도움 말씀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권혁중 경제평론가였습니다.